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편안하게 지내고 계신지요? 이렇게 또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혹시 화장실에서 힘들게 앉아 계신 시간이 많으신가요? 며칠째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서 속이 답답하신가요? 배가 묵직하고 불편해서 밤에 잠도 설치시나요? 이런 고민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십니다. 부끄러워서 말은 못하지만 사실 우리 또래분들 중에 열 분 중 예닐곱 분은 이런 불편함을 겪고 계십니다. 저는 오랫동안 병원에서 어르신들을 돌봐온 사람입니다. 그동안 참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병원에 가기엔 부끄럽고 약은 먹고 싶지 않고 그렇다고 이대로 참고 살기엔 너무 힘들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특별합니다. 비싼 약을 사지 않아도 되고 병원에 가지 않아도 되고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것도 아침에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으시고 메모하실 게 있으시면 종이와 펜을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불편하셨던 배를 편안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먼저 말입니다. 왜 나이가 들면 화장실 보기가 힘들어지는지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하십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몸의 기능이 조금씩 약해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는 음식이 들어오면 위에서 소화가 시작되고 그 다음 간에서 담즙이라는 소화액이 나옵니다. 이 담즙이 장으로 내려가면서 기름진 음식을 소화시키고 동시에 장을 움직이게 만듭니다. 마치 시계 태엽처럼 하나가 돌아가면 다음 것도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톱니바퀴 같은 시스템이 멈춰버리는 일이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건강을 위해서 기름진 음식을 피하시고 샐러드만 드시고 채소만 드시면서 기름기를 철저히 배제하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과한 기름은 안 좋습니다. 튀김이나 기름진 고기를 매일 드시면 당연히 문제가 생깁니다. 하지만 적당한 좋은 기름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합니다. 특히 장을 움직이게 하려면 반드시 필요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기름이 없는 식사를 계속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위에서 신호가 제대로 안 갑니다. 간에서 담즙을 만들어야 하는데 만들 이유가 없는 겁니다. 담즙이 안 나오니까 장도 안 움직입니다. 마치 시동이 꺼진 자동차처럼 멈춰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좋은 기름을 적절하게 드시는 겁니다. 그것도 특별한 기름입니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기버터라는 게 있습니다. 영어로는 그냥 기라고 부릅니다. 이건 인도에서 오래전부터 약처럼 사용해온 특별한 버터입니다.
일반 버터하고 뭐가 다르냐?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 버터에서 물기하고 유당, 그러니까 우유 속에 들어있는 당분이랑 단백질을 다 걸러내고 순수한 기름만 남긴 겁니다. 그래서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프신 분들도 이건 괜찮으십니다. 이 기버터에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부티르산이라고 하는데 어려운 이름이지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장이 가장 좋아하는 영양분입니다. 장 속 세포들이 이걸 먹고 힘을 냅니다. 그러면 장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멈춰있던 엔진에 시동을 거는 것과 같습니다. 겨울에 꽁꽁 얼어붙은 차에 시동을 걸면 처음엔 덜컥덜컥 하다가 점점 부드럽게 돌아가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원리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기름이 장에 들어가면 우리 몸이 자동으로 담즙을 내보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기름을 소화시키려면 담즙이 꼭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아침에 이걸 드시면 간에서 담즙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 담즙이 장을 자극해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써보신 분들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한 분은 이십 년 넘게 변비로 고생하셨습니다. 매일 샐러드만 드시고 물도 열심히 마시고 비싼 유산균도 꾸준히 드셨는데 전혀 나아지지 않으셨습니다. 자세히 여쭤봤더니 건강을 위해서 기름진 음식을 아예 끊으셨더군요. 고기도 거의 안 드시고 요리할 때도 기름을 거의 안 쓰시고 전부 삶거나 쪄서만 드셨습니다. 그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별걸 다 해봤는데 버터가 무슨 소용이냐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사흘 만에 달라지셨습니다. 아침에 이걸 드시고 삼십 분쯤 지나니까 자연스럽게 신호가 왔다고 하십니다. 오랜만에 시원하게 보셨다고 눈물이 날 정도로 감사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빠르면 당일에, 늦어도 일주일 안에 확실한 변화를 느끼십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셔서 아직 아무것도 드시기 전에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아침 드시기 바로 전이나 드신 직후에 하셔도 괜찮습니다. 먼저 따뜻한 물을 컵 하나 정도 준비하세요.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하게 마실 수 있을 정도면 됩니다. 끓인 물을 조금 식히시면 됩니다.
여기에 레몬즙을 조금 넣으세요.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면 됩니다. 레몬이 없으시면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만 있으시면 넣는 게 좋습니다. 레몬의 신맛이 위에서 소화액이 나오는 걸 도와주거든요. 그 다음에 소금을 아주 조금 넣으세요. 정말 조금만요. 손가락으로 한 꼬집 정도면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시면 짜니까 조심하세요. 이 소금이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을 보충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버터를 한 숟가락 넣으세요. 밥 먹는 숟가락 말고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면 됩니다. 잘 저어서 녹이신 다음에 천천히 마시시면 됩니다. 처음엔 좀 낯설 수 있습니다. 기름진 느낌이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거든요. 하지만 레몬하고 소금이 들어가서 생각보다 마시기 편하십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반드시 좋은 버터를 쓰셔야 합니다. 마트에서 파는 일반 가공 버터나 마가린은 절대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일반 가공 버터에는 온갖 첨가물이 들어있습니다. 색소도 들어있고 향료도 들어있고 여러 가지 화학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건 오히려 장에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마가린은 절대 안 됩니다. 마가린에는 트랜스 지방이라는 나쁜 기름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몸에 해롭습니다. 기버터는 큰 마트 같은 데 가시면 수입식품 코너에 있습니다. 영어로 ghee라고 쓰여 있거나 clarified butter라고 쓰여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기버터를 구하기 어려우시면 목초 버터를 쓰셔도 됩니다. 목초 버터라는 건 풀을 먹고 자란 소의 우유로 만든 버터를 말합니다. 이런 버터는 좋은 성분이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버터를 고르실 때는 뒤에 성분표를 꼭 보세요. 우유나 크림, 버터 이런 말만 적혀 있어야 합니다. 유화제, 안정제, 색소, 향료 이런 단어들이 보이면 사지 마세요. 가능하면 유기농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조금 비싸긴 하지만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궁금하실 만한 것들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쓸개를 떼어내신 분들도 이 방법을 쓸 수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쓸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거든요. 쓸개를 떼어내셨다고 해서 담즙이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 간에서는 계속 담즙을 만들어냅니다. 다만 저장할 주머니가 없으니까 한 번에 많은 양을 내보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쓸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처음에 양을 절반으로 줄이세요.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만 시작하시는 겁니다. 며칠 해보시고 괜찮으시면 조금씩 늘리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처음 시작하실 때 배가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배가 살살 아프거나 속이 좀 울렁거리거나 변이 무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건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좋은 신호입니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몸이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랫동안 쓰지 않던 기계를 갑자기 돌리면 삐걱거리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겁니다. 이럴 때는 양을 줄이세요. 반으로 줄여서 일주일쯤 하시다가 몸이 적응하면 조금씩 늘리시면 됩니다. 대부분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지나면 몸이 완전히 적응하십니다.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프신 분들도 궁금해하십니다. 우유 알레르기가 있거나 우유만 마시면 설사하시는 분들 말입니다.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기버터가 있는 겁니다. 기버터는 만드는 과정에서 우유 속에 들어있는 유당이랑 단백질을 거의 다 걸러냅니다. 그래서 우유가 안 맞으시는 분들도 대부분 괜찮으십니다. 다만 정말 심하게 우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아주 조금만 먼저 드셔보시고 혹시 두드러기가 난다거나 숨이 차다거나 하시면 바로 중단하시고 병원에 가세요. 언제 드시는 게 가장 좋으냐? 이것도 많이 물으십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입니다. 그것도 아무것도 드시기 전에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밤새 비어있던 위와 장에 이게 들어가면 온몸의 소화기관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담즙이 나오고 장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공복에 드시기 불편하시면 아침 드시기 바로 전이나 드신 직후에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오래 해야 하느냐, 이것도 궁금해 하십니다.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사흘 만에 효과를 보시고 어떤 분들은 이주일이나 한 달 정도 걸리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임시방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몸의 순환을 다시 돌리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한 달은 꾸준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몸이 새로운 리듬을 찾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루 이틀에 완전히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변화가 옵니다. 불편한 증상이 좋아지신 후에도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는 계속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건 단순히 변비 치료가 아니라 장 건강을 지키는 좋은 습관이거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나 더 드려야겠습니다. 이것만 하신다고 모든 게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이건 시작점일 뿐입니다. 근본적으로 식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기름진 음식을 아예 피하십니다. 샐러드만 드시고 닭가슴살만 드시고 기름기는 철저히 배제하십니다. 하지만 이게 오히려 문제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 몸에는 적절한 양의 좋은 기름이 꼭 필요합니다. 기름은 그냥 살을 찌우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세포를 만들고 호르몬을 만들고 비타민을 흡수하고 무엇보다 소화기관을 움직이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특히 담즙이 나오려면 반드시 기름이 필요합니다. 기름이 없으면 담즙도 안 나오고 담즙이 안 나오면 장도 안 움직입니다. 그렇다고 아무 기름이나 드시라는 게 아닙니다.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는 가공식품, 오래된 기름으로 튀긴 음식, 과도하게 가공된 식물성 기름은 피하셔야 합니다. 대신 좋은 기름을 드셔야 합니다. 목초 버터, 기버터, 올리브 기름, 아보카도, 코코넛 기름, 등푸른 생선의 기름, 이런 자연 상태의 좋은 기름을 적절하게 드시는 겁니다. 고기를 드실 때도 기름을 완전히 제거하지 마세요. 적당한 기름이 붙어있는 고기를 드시는 게 소화에도 좋고 영양학적으로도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과하게 드시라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드시라는 겁니다. 식사하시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너무 급하게 드시지 마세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씹는 과정에서 침이 나오고 이게 위에 신호를 보내서 소화액이 나오게 만듭니다. 식사 시간도 규칙적으로 지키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몸은 규칙을 좋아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드시면 몸이 그 시간에 맞춰서 미리 준비를 합니다. 소화액도 미리 만들고 장도 움직일 준비를 하는 겁니다. 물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다만 식사하실 때 물을 너무 많이 드시면 위산이 묽어질 수 있으니까 식사 삼십 분 전이나 식사 후 한 시간쯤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한 리터 반에서 두 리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운동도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걷기가 좋습니다. 식사하시고 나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가볍게 걸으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걸으시면 배 근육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장을 마사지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배를 마사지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면서 문질러 주세요. 장이 움직이는 걸 도와줍니다. 스트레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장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만큼 우리 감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소화가 안 되고 장도 안 움직입니다. 반대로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에서는 소화가 잘 되고 장도 잘 움직입니다. 그래서 식사하실 때는 가능하면 편안한 마음으로 천천히 즐겁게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티비 보시면서 급하게 드시거나 걱정거리 생각하시면서 드시면 안 됩니다. 잠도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모든 장기는 밤에 회복되고 재생됩니다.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분히 주무셔야 장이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최소한 일곱 시간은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실제로 시작하실 때 주의하실 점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반드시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특히 오랫동안 기름기 없는 식사만 하셨거나 쓸개를 떼어내신 분들은 반 티스푼부터 시작하셔서 몸의 반응을 지켜보세요. 급하게 양을 늘리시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좋은 버터를 고르세요. 제품 뒤에 성분표를 꼼꼼히 보시고 가능하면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세요. 조금 비싸더라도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셋째, 규칙적으로 매일 같은 시간에 드세요. 우리 몸은 규칙을 좋아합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드시면 몸이 그 시간에 맞춰서 준비하게 됩니다. 넷째, 만약에 심한 배 통증이나 구역질, 두드러기 같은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나시면 즉시 중단하시고 병원에 가세요. 대부분은 문제없지만 사람마다 체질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같은 소화기 질환이 있으시거나 만성 질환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은 시작하기 전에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화장실 보기가 불편한 건 단순히 불편한 증상이 아닙니다. 장이 막혀 있다는 건 우리 몸에 나쁜 것들이 배출되지 못하고 쌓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오래 지속되면 피부도 안 좋아지고 머리도 아프고 피곤하고 면역력도 떨어지고 심지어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건 반드시 해결하셔야 할 건강 문제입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현대과학으로도 효과가 입증된 방법입니다. 비싼 약이나 건강식품 없이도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로 장 건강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분께 똑같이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실제로 효과를 경험하셨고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방법입니다. 건강의 주인은 바로 본인이십니다. 의사는 방향만 제시할 뿐 실제로 실천하고 건강을 되찾는 건 본인의 몫입니다. 오늘부터 아침마다 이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식습관을 천천히 바꿔가세요. 저지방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좋은 기름을 적절히 드세요. 규칙적으로 드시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충분히 주무시고 스트레스를 관리하시고 가볍게라도 몸을 움직이세요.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장 건강을 되찾아 드릴 겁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온몸이 건강해집니다. 아침에 화장실에서 시원하게 보시고 상쾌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그날이 곧 올 겁니다. 혹시 지금 반신반의하고 계신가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고 계신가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동안 별의별 방법을 다 써보셨을 겁니다. 유산균도 드셔보시고 채소도 열심히 드시고 물도 억지로 많이 마셔보시고 그래도 안 되셨을 겁니다. 하지만 한 번만 시도해보세요. 단 일주일만이라도요. 일주일 후에 달라진 본인을 만나실 겁니다. 잃을 건 없습니다. 버터 한 통 값이 전부입니다. 그런데 얻으실 건 정말 큽니다. 편안한 아침, 가벼운 몸, 상쾌한 하루입니다. 제가 그동안 만난 많은 분들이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진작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왜 이제야 알게 됐을까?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드려야겠다고 말입니다. 실제로 효과를 보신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약국에서 변비약 사 먹는 데 쓴 돈이 얼마인지 모릅니다. 그 돈이면 버터를 몇 년치는 살 수 있었을 텐데 진작 이 방법을 알았더라면 그 고생을 안 했을 텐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화장실에서 힘주다가 쓰러질까봐 늘 걱정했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이 없어졌다고요. 자연스럽게 신호가 오고 편안하게 보고 나오니까 마음도 몸도 한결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화장실 걱정 없이 편안하게 외출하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행 가실 때도 걱정 없이 가실 수 있고 친구들 만나서 밥 드실 때도 편안하게 드실 수 있고 무엇보다 매일 아침 상쾌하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큰 변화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불편하게 지내시던 분들에게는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작은 것 같지만 정말 큰 변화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혹시 지금 약을 드시고 계신가요? 변비약이나 장운동 촉진제 같은 약 말입니다. 이런 약들은 일시적으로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드시다 보면 점점 효과가 떨어집니다. 몸이 익숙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용량을 늘려야 하고 나중에는 약 없이는 아예 못 보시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근본적인 해결이 아닙니다. 몸이 점점 약에 의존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다릅니다. 약이 아닙니다. 음식입니다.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던 기능을 다시 깨우는 겁니다. 멈춰있던 엔진에 시동을 거는 거라고 말씀드렸지요. 약으로 억지로 돌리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다시 돌아가게 만드는 겁니다. 물론 지금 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갑자기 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시작하시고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천천히 약을 줄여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담당 선생님과 상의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으십니다. 평생 이렇게 해야 하나요? 계속 버터를 먹어야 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처음에는 매일 하셔야 합니다. 몸이 새로운 리듬을 찾을 때까지 말입니다. 대략 한두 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몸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 이후에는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그때쯤이면 식습관도 바뀌어 있을 겁니다. 좋은 기름을 적절히 드시고 계실 거고, 규칙적으로 드시고 계실 거고, 운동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굳이 매일 기버터물을 안 드셔도 장이 알아서 잘 움직입니다. 하지만 가끔씩 해주시는 건 좋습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을 가끔 점검하듯이 장도 가끔 자극을 줘서 깨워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몇 번씩은 계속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또 어떤 분들은 가족들 걱정을 하십니다. 남편도 변비가 있는데 같이 해도 되나요? 아내도 고생하는데 권해도 될까요? 당연히 됩니다. 나이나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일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기름진 음식을 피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젊은 분들도 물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젊은 분들도 다이어트 때문에 저지방 식단을 하시면서 변비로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아이들은 어떠냐고 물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아이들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양을 줄여야 합니다. 반 티스푼이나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로 시작하세요. 그리고 아이들은 맛을 싫어할 수 있으니까 꿀을 조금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임산부는 어떠냐? 이것도 많이 물으십니다. 임산부분들이 변비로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시거든요. 기본적으로는 괜찮습니다. 기버터는 자연식품이니까요. 하지만 임신 중이시면 뭐든 조심하셔야 하니까 산부인과 선생님과 상의하시고 시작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수유 중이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문제없지만 혹시 모르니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중에 해야지, 내일부터 해야지, 다음 주부터 해야지. 아닙니다. 오늘 하셔야 합니다. 지금 당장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일로 미루시면 또 내일로 미루게 되고 결국 안 하시게 됩니다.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실수록 하루라도 빨리 편안해지십니다.
오늘 시작하시면 이번 주 안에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로 미루시면 그만큼 불편한 날이 하루 더 늘어나는 겁니다. 지금 바로 메모하세요. 따뜻한 물 한 컵, 레몬즙 한 티스푼, 소금 한 꼬집, 기버터 한 티스푼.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아니 오늘 저녁이라도 마트에 가셔서 기버터나 목초 버터를 사오세요. 못 구하시겠으면 온라인으로 주문하세요. 요즘은 다음날 바로 배송되는 것도 많습니다. 이틀만 기다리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받으시는 즉시 시작하세요. 처음 한두 번은 낯설 수 있습니다. 기름진 느낌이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흘만 하시면 익숙해집니다. 일주일만 하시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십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실 겁니다. 아침마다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시고 배도 편하고 몸도 가볍고 기분도 상쾌하실 겁니다. 상상해 보세요. 화장실 걱정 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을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조금 있으니 자연스럽게 신호가 오고 편안하게 보고 나오는 모습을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 꿈이 아닙니다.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경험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본인 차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꼭 나눠주세요. 친구들, 가족들, 이웃들 중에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영상 하나가 그분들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되는 좋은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다짐도 남겨주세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하시면 실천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리고 효과를 보신 후에 다시 댓글로 경험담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는 교육 목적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만성 질환이 있으시거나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담당 선생님과 상담하시고 시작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시작하신 후에 심한 통증이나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나시면 즉시 중단하시고 병원에 가세요. 대부분은 문제없지만 사람마다 체질이 다를 수 있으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건강의 주인은 본인입니다. 의사나 제가 아무리 좋은 방법을 알려드려도 실천하지 않으시면 소용없습니다.
반대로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실천하시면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 이 시간이 본인의 건강을 되찾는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에 레몬과 소금과 기버터를 넣어서 천천히 마셔보세요. 그리고 본인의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보세요. 며칠 후에는 분명히 변화가 느껴질 겁니다. 그 변화가 일주일 후에는 더 확실해지고 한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몸 상태가 될 겁니다. 건강한 장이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장이 편해야 몸이 편하고 몸이 편해야 마음도 편합니다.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봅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레몬즙 한 티스푼, 소금 한 꼬집, 기버터 한 티스푼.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드세요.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하세요. 그리고 식습관도 천천히 바꿔가세요. 좋은 기름을 적절히 드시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고 규칙적으로 드시고 충분히 주무시고 가볍게라도 운동하세요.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건강한 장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건강한 장이 건강한 삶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내일은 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화장실 걱정 없는 편안한 아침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